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40편 1절에서 10절까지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은 은혜 받은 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한테 큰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찬송을 하게 하셨어요. 어떻게 찬송을 하게 하셨습니까? 우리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 그 인생관이 아주 정해져 있는, 목표가 아주 뚜렷이 정해져 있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관이 하나님 앞에 바로 정립이 돼야 돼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나를 죽을 죄인 가운데서 대속해 주신 그 구원의 은총을 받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롭게 사는 그 인생관이 내가 세상에 벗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 천상의 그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그런 인생관이 정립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과 받지 못한 삶의 모습이 다르다 그럽니다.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이 그리워서 그 목마름에 주의 전을 가까이 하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는 삶을 드리게 됩니다. 다윗은 그러한 찬양으로 늘 하나님의 그 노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노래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독대하는 믿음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죄를 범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누구나 우리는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다윗의 허물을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셨던 것이죠. 그 중심이 어떠한 것을 하나님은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관이 하나님 앞에 바로 정립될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상해 주시고 계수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로 하여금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새 노래는 구원 얻을 자가 마땅히 불러야 할 그런 하나님의 그 특권 중에 특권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승리의 생활을 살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에는 우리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죠. 저는 이렇게 아침마다 아니면 길을 갈 때나 아니면 이렇게 누워있을 때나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습관 중에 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찬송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가 너무 자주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하나님 너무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찬송으로 이렇게 하나님 주실 때는 하나님 저도 사랑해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한테 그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붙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저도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의지해요 이렇게 하나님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과 너와 나의 관계가 회복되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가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항상 하나님과 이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이 내 앞에 모셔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주님이 거하시는 우리의 지성소가 우리 주님이 계시는 그런 삶을 살 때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높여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의지합니까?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사람의 언어를 들어보면 그 사람의 그 내용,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죠. 항상 세상에 가 있는 사람은 세상적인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에 마음이 가 있는 사람은 항상 그 대화의 주제가 돈에서 시작했다 돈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그 세상의 쾌락과 여러 가지 그 유행어에 아버지 물들여 있는 자들은 항상 그 입술이 그 습관적으로 나오는 그런 언어를 들어보면 하나님의 그 사람인지 세상의 사람인지 우리가 구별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겸손한 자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겸손히 낮추고 또 하나님께서 도움을 요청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환경을 통해서 지금 무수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열방을 깨우시는 그런 목소리인 줄 믿습니다. 개인을 깨우시고 열방을 깨우시고 나의 환경을 통해서 나를 깨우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지금 기회 있을 때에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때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우리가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한 자는 자기의 실력을 의지하고 자기의 술수를 의지하고 하나님보다는 자기 계산대로 움직이는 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아주 겸손한 자, 낮은 자의 곳에 하나님이 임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올 때 납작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늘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고 내 길에 등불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늘 도우신다는 그런 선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다윗은 세 번째로 말씀 중심의 생활을 했다는 것이죠. 아무리 능력이 많고 아무리 많은 환자를 고치고 아무리 내가 무수한 많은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는 자는 불법을 행한 자라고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를 말씀 앞에 복종시키고 굴복시킬 때에 우리의 자신의 모든 것들을 부서뜨리고 하나님 앞에 전적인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처럼 소망 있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길을 밝히 비춰주시는 등불의 역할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는 우리의 나아갈 길과 방향이 늘 언제나 제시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다윗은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것을 늘 양식을 삼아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는 미혹이 많고 여러 가지 거짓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칭찬받는 영원한 저 나라에 갔을 때 우리에게 보상이 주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미 먹고 알았다면 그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보시겠죠. 언젠가 하나님 보좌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모든 인생을 계수하는 날이 올 때에 우리의 행위를 달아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 플러스 행위가 하나님 앞에 정말 그것이 옳은 행위였나 우리가 계수하는 그날에 주님 앞에 책망받지 않고 칭찬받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의 노래가 되시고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신부야. 나는 너의 남편이야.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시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외도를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내 아버지 안에 내가 거할 수 있는 주님이 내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왕권에 맞는 우리가 왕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격을 갖추는 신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신부는 첫째 순결해야 되겠죠. 첫째 주님의 노래가 되어야 되겠죠. 예수님의 신부는 무엇입니까? 날마다 회개하며 흰 세마포를 준비해서 내가 예수님의 신부다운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많은 역경과 고난을 이겨낸 그런 흔적들이 있을 때, 내가 예수의 보배로운 피로 나의 모든 죄가 사해졌을 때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럽지 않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그 모습이 될 때에 이 다음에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앞에 정말 자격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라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구주라. 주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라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아멘.